안녕하세요. 저희는 사랑합니다 고객님의 팀 1학년 4반인데요. 저희 사랑합니다 고객님은 좀비 아포칼립스 사태에서 편의점 장사를 하는 게임이고요. 저는 메인 기획을 맡은 김민재.
저는 서브 기획을 맡은 정영도고요.
저는 아트를 맡은 윤서진입니다.
저희가 수상 이후 회의를 한번 거쳤었는데요. 그때 나온 얘기가 이제 신규 캐릭터 강윤구라는 캐릭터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이 신규 캐릭터의 특징이라고 하면 고등학생 야구부로서 야구공을 이용한 원거리 전투와 야구 배트를 이용한 근거리 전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인디게임을 제작하게 된 계기는 자본으로부터 독립해서 저희가 만들고 싶은 게임을 직접 만들어 보고 싶어서였고요. 저희 수상작 사랑합니다 고객님을 제작하게 된 계기는 좀비 아포칼립스 사태에서 편의점 장사를 하면 재밌겠다는 생각이 갑작스럽게 들어가지고 만들게 됐는데요. 이거를 구체화하게 된 게 저희 학교 <laughs> 기말고사 시즌이어가지고 저희가 기말 좀 포기했습니다. <laughs> 기말 포기하니까 수상이 따라왔습니다.
저희가 초기에는 기획 두 명이서 사랑합니다 고객님을 기획하고 있었는데, 저희가 게임 로고, 캐릭터 컨셉 아트, UI 같은 거를 직접 그리니까 진짜 너무 첨담하고 진짜 좀 퀄리티가 많이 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급히 아트 한 명을 데리고 와서 퀄리티를 상승시켰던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레이션 플리즈라는 게임에서 배고픔을 훔치는 캐릭터들을 모티브로 편의점에서 적대적인 세력을 참고하여 만든 것 같습니다.
저희 작품명의 경우는요. 저희 게임이 강도도 나오고 좀 편의점에 적대적인 세력들이 나오면서 손님들과 흥정을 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손님을 향한 인사를 반어법을 사용해서 사랑합니다 고객님으로 정하게 됐고요. 저희 팀명의 경우는 저희 모두 1학년 4반이어서 1학년 4반이 맞습니다. 사실 수상할 줄 알았다면 좀 더 멋지게 팀명을 지었습니다.
저희가 좀비 사태가 일어나면은 어느 장소가 가장 안전할까라는 생각에서 편의점이 가장 안전할 것 같은 장소라고 생각해서 편의점으로 정하였습니다.
사실 이제 많은 창작물에서 좀비는 소리에 민감하고 어두운 곳에서는 둔해지는 컨셉으로 많이 차용이 되잖아요. 그 좀비라는 컨셉이 딱 암살을 하기에 최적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투 시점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3D 게임과 크게 다르지 않게 top view 형식으로 저희가 기획하였고, 전투 형태 같은 경우에는 탐험할 장소를 고르고 그 장소에서 좀비들을 피해 파밍을 하거나 좀비가 있으면 암살을 해 재료를 얻는 방식으로 저희가 기획하였습니다.
저희 게임에서 경영 시뮬레이션과 잠입 액션 등 좀 서로 섞여 보일 수 없는 것들을 유기적으로 연결하여 플레이어들에게 새로운 재미를 주고 싶었고요. 이제 좀비 아포칼립스와 편의점 장사 등 이 살짝 안 맞아 보이는 것들에서 오는 좀 이 유기적인 간극을 주면서 플레이어들에게 신선하고 새로운 게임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